네, 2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래프 문제고요. 뭐 간단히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보면 되겠습니다. 성별에 따른 강점 유형별 응답 분포에서 전체 거의 비슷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자연경관 30 정도 차이니까요. 전체를 대략 600으로 치면 5%포인트 정도 차이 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역사문화지원 7 차이니까 대략 뭐 한 25% 정도 차이 나면 될 것 같고요. 네, 26 맞겠고요. 항만물류 10 차이 92에 10이니까 9분의 1, 뭐 11% 정도. 네, 그렇죠. 뭐 여기 12대 6, 딱 3분의 1, 3분의 2네. 6, 6, 7, 3, 3, 3 될 것 같고요. 기타 2니까 6분의 1이니까 뭐 대략 한 10, 뭐 16% 정도, 16점 얼마 정도 차이 나면 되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맞죠. 네, 기역보기 맞는 거 확인되겠고요. 자연경관을 강점으로 응답한 응답자의 연령대별 분포했네요. 자연경관 연령대별 분포했네요. 네, 연령대 뭐 이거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거죠. 네, 비슷 뭐 수치가 맞는 걸 가지고 한번 찾아보면요. 만 60세 이상이랑 30에 39세랑 거의 비슷해야 될 것 같고요. 60세 이상이랑 30에 39세 벌써 역전된 거 뭐 벌써 틀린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바로 틀린 걸 볼 수 있으니까요. 뭐 니은 틀린 거 바로 확인되겠고요. 최종 학령이 대학교 졸업 응답자의 강점 유형별 응답 분포했네요. 태양 여기 있네요. 이거겠네요. 네. 자, 뭐 여기부터 나왔네요. 마찬가지로 뭐 이쪽으로 봐도 되고요. 이쪽을 먼저 봐도 되고요. 자, 산업 경쟁력 더하기 기타 하면 거의 역사문화자원보다 조금 적겠네요. 두 개 더하면 21, 22 맞고요. 그다음에 여기 3배 하면 항만물류보다 조금 적겠네요. 66, 67 이것도 맞고요. 뭐 하나만 더 본다면요. 이쪽만 한번 본다면 뭐 역사문화전에 19배 하면 거의 맞겠네요. 19배니까 22에 19 하면은요. 22, 20, 420에 19배보다 조금 20배 하면요. 20 하면 84니까. 네, 19배 하면 맞겠네요. 19배 하면 220, 22에 400, 440에서 22 빼면 418. 네. 보다 조금 더 작으니까요. 이것도 거의 맞겠네요. 네. 그래서 뭐 맞을 것 같네요. 네, 디귿 맞겠고요. 리을 항만물류를 관점으로 응답한 응답자의 거주 형태별 분포했네요. 항만물류를 하는 거주 형태별 분포. 자, 이거 뭐 쉽게 보이겠네요. 자, 친구의 10배 혼자 생활. 친구의 10배 혼자 생활 거의 맞죠. 11에 10.9니까 맞고요. 그다음에 이거 8배 하면 거의 맞겠네요. 8배 하면 87.2, 뭐 88, 그것도 거의 맞고요. 뭐 여기 81배 하면 이것도 거의 맞겠고요. 리을도 맞겠네요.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뭐 정답은 5번 되겠고요. 뭐 기역만 제외하면 니은, 디귿, 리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뭐 이렇게 원 형태든 아니면 이렇게 띠 형태든 전체를 이걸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만약 오류가 있으면 어디선가 분명히 틀어지게 되어 있으니까 배, 뭐 더하기 아니면 뭐 몇 배, 합, 곱 이런 걸 가지고 계산해서 실제 수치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 네, 그 방면이 훨씬 더 뭐 계산하기도 편하고요. 실수도 적고요. 뭐 어차피 이거 하나하나 계산하려면 예를 들어서 5개 계산해야 한다고 치면 이거 5개 각각 계산하는 것보다 그런 거 5번 하는 것이 시간도 적으면서 5번 정도 하면 충분히 오류는 걸러낼 수 있을 겁니다. 네. 뭐 그래서 네, 뭐 제가 정말 강조하는 것, 제가 정말 강조라기보다는 많이 말씀드리는 것이 뭐 니은, 디귿, 리을 3개나 나왔네요. 네. 기역, 디귿, 리을. 네. 문제 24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